안녕하세요. 오늘은 닭가슴살 단호박 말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재료는 단호박 한 통, 그리고 닭가슴살 이 킬로그램입니다. 일 킬로그램 두 개예요. 이게 닭가슴살을 알아보니까 에그파파가 그렇게 신선하고 강아지들 간식 만드는데 괜찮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하림이 아니라 에그파파라는 곳에서 이 킬로그램 시켰습니다. 단호박을 쉽게 자르기 위해 전자레인지에 삼 분 돌리고 올게요. 단호박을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오는 동안 닭가슴살을 세척하고, 그리고 저번처럼 식초에다가 삼십 분 담궈 놓고 올게요. 닭가슴살이 살짝 잡내가 나서 이번엔 우유로 담궜고요. 우유 담근 채 삼십 분 기다리고 올게요. 단호박은 전자레인지에 삼 분 돌리고 왔고요. 이 안에 있는 씨들을 이제 파볼게요. 이게 판 거고 이게 안 판 거 해서 얘도 이렇게 똑같이 가운데를 씨 파줄게요. 위에 꼭지들도 다 제거했고요. 예시로 미리 썰어봤는데 이 정도 두께로 다 잘라준 다음에 찜기에 쪄서 식혀주면 됩니다. 이제 이것들을 다 잘라볼게요. 이렇게 한 통 다 썰었고요. 크기는 좀 클 것 같아서 우선 찌고 나서 반씩 잘라주면 사이즈는 딱 맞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다 담아주고 안녕. 단호박이 쪄지는 동안에는 우유에 담궈뒀던 닭가슴살을 세척한 다음에 새로 헹구고 나서 닭가슴살은 다 씻어왔고요. 크기로 채로 잘라줄게요.
두께는 대략 이 정도 얇게 잘라드려, 잘라줬고요. 이걸로 단호박을 감싸야 되기 때문에 좀 얇게 잘랐어요. 남은 것들 다 이 정도 굵기로 잘라줄게요. 대략 어느 정도 더 썰어야 될지 감이 안 와서 이렇게 삶은 호박에다가 닭가슴살을 말아줄게요. 단호박이 지금 쪄져 있는 상태라서 되게 말랑말랑하거든요. 그래서 조심조심 말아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. 대략 한 판 정도 이렇게 만들었고요. 나머지도 이렇게 만들어줄게요. 대략 삼 단 정도 나왔고요. 닭가슴살이 조금 더 남았길래 육 포로 만들 생각이고, 건조 시간은 아홉 시간 대신 육십 도, 육십 도에 아홉 시간. 아홉 시간 뒤에 만나요. 짠! 다음날이 되어서 건조 다 끝난 상태고요. 이렇게, 이렇게. 굉장히 반응은 좋다는 거. 먹으려고 난리를 칩니다. 이렇게 닭가슴살 단호박 말이 끝! 휴지 끝!